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채널1 사기꾼 학교보내기 김사부입니다. 오늘은 사기꾼들의 접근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기꾼들은 무작위로 전화를 하거나 SNS나 휴대폰 앱을 통해서, 그리고 공개모집, 광고, 대중매체를 통하여 접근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일상을 통해서 지인들 중에 사기꾼들이 있다는 것을 잘 모릅니다. 그래서 방심하고 있다가 지인들 중에 사기꾼들에게 지속적으로 권유를 받다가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세뇌를 당하고 유혹에 넘어가서 사기를 당하고 피해를 입고 낭패를 겪는 것입니다. 전화나 앱을 통하여 접근하고 당하는 경우는 IT 산업의 성장과 함께 범죄도 점점 지능화되어가고 진화되어가고 그 수법도 다양하고 가감해졌고 국제화되었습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 해킹이나 불법적인 유통을 통해서 개인정보들이 범죄 조직에 노출되고 매매되고 그래서 범죄에 악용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고 많이 당하는 그 대표적인 범죄가 보이스피싱입니다. 개인정보를 이용하여 경찰이나 금융기관원을 사칭하여 돈을 갈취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사고를 가장하거나 가족들이 납치되었다고 속이거나 통장이 범죄에 이용되었다고 해서 지금 즉시 이체를 하라고 지시를 합니다. 그렇게 이제 돈을 요구하여 가로채는 수법인 거죠. 거기에 걸려들어서 당황해서 유도신문에 걸려들면은 이성을 잃고 귀신에 홀린 듯이 나도 모르게 그들의 지시에 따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은 눈 깜빡할 사이에 내 돈이 사라지고 마는 거죠. 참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발생하고 정신을 차려보면은 피해를 당하고 난 후가 됩니다. 그리고 쇼핑몰 사기도 비일비재합니다. 가짜를 명품으로 속여서 판매하기도 하고 돈만 받고 물건을 보내지도 않는 그런 가짜 쇼핑몰도 많습니다. 또 신혼부부들이나 여행객을 상대로 해외여행 패키지 상품을 저가로 판매한다고 속이거나 허위 과대 광고로 돈만 받고 도주를 하는 일명 그런 먹튀 수법도 종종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출 사기도 아주 심각합니다. 무작위 랜덤으로 전화를 해갖고 저금리 대출을 알선한다며 금융기관을 사칭하며 접근합니다. 큰 돈을 저금리로 대출해준다고 속여서 통장 개설과 개인정보를 요구하고 거기에 속아서 시키는 대로 따라하다 보면 돈이 입금되고 계좌 이체를 하게 해서 가로채는 그런 사기 형태입니다. 실로 이 수법이 다양하고 진화되어 가지고 방심하면 순식간에 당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주로 남성들이 많이 당하는 거죠. 결혼정보업체나 그러니까 남녀 만남 이벤트를 이제 가장을 해갖고 사이트를 만들. 남성들한테는 회비를 받습니다. 그리고 여성들한테는 돈을 안 받죠. 돈만 받고 연락이 두절되거나 꽃뱀들을 위장해서 만나게 합니다. 만나는 횟수가 잦아지면은 어떤 경우는 꽃뱀들이 처음부터 사기를 치려고 남성들에게 접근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이런 경우는 계속해서 한번 만날 때 돈을 한 번 더 만나면 돈을 또 더 내라, 그렇게 자꾸 돈을 더 요구를 합니다. 어느 한계가 다다르면은 그 사이트를 내려버립니다. 이런 피해를 당하는 경우는 금전적인 피해도 심각하지만 정신적 피해까지도 동반하는 거기 때문에 이중으로 고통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당하지 않는 방법은 모르는 사람의 전화는 받지도 않거나 침착하게 전화 통화를 하고 끊어야 합니다. 그리고 경찰이나 관련 기관에 도움을 청하거나 신고를 해서 피해를 막고 범죄를 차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모든 또 상품 거래는 직거래를 하거나 전자상거래, 안전이 보장되고 피해 보상이 되는 그 쇼핑몰에서 안전거래를 이용해야 합니다. 터무니없이 저렴한 가격은 무조건 의심해야 됩니다. 관심도 갖지 말고 욕심을 버리고 거래를 하지 않는 것이 상책인 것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인터넷 상품을 한 번도 구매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TV 홈쇼핑 물건도 한 번도 구매해 본 적도 없습니다. 구매하는 방법도 알지도 못하지만 또 그걸 알려고 노력하지도 않습니다. 사기는 아니지만은 잘 모르거나 착각을 해서 저렴하게 판매한다는 홈쇼핑 호스트의 그 말에 유혹이 돼가지고 충동 구매를 하는 경우, 그 홈쇼핑에서 판매되는 전자제품들 있죠. 뭐 냉장고, TV, 컴퓨터, 그 외 상품들도 많습니다. 비교를 해보면은 외관상으로는 오프라인 매장에서 판매된 제품과 똑같아 보입니다. 홈쇼핑에서 판매되는 상품들이 가격이 훨씬 더 저렴합니다. 크기도 똑같고 모든 게 동일한데 가격은 더 저렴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거는 그 기계의 그 부속품들의 차이가 나기 때문입니다. 냉장고의 경우에는 콤프레셔의 용량이 그 냉장고의 성능이라든가 모든 기능을 좌우하죠. TV 컴퓨터의 경우도 그래픽카드라든가 뭐 메모리, 파워, 이런 패널 등이 저용량, 저사양을 사용합니다. 제품이 수명이 짧아지거나 성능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옆집의 냉장고는 오프라인 매장에서 비싸게 구입했고, 우리 집의 냉장고는 홈쇼핑에서 샀는데 조금 더 싸게 샀어요. 집의 냉장고하고 회사도 브랜드도 똑같아요. 외형도 똑같고, 근데 같은 제품인데 옆집의 냉장고는 냉장고에 식품을 가득하게 넣어놔도 빵빵하게 잘 돌아갑니다. 근데 우리 집의 냉장고는 냉장고에 물건을 반밖에 안 채워놨는데도 소음도 심하고 상태나 성능이 떨어집니다. 그 이유가 왜겠어요? 이제 아시겠죠? 가격이 저렴할 때는 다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상술이라고 하기에는 뒤통수를 한 대로 맞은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 거는 저만 그럴까요? 상품을 구매하기 전에 제품의 사양이나 성능을 꼼꼼하게 살펴봐야 됩니다. 외형만 똑같다고 그래서 안에 있는 내용물까지 똑같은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저는 모르는 번호라든가 발신자 표시가 없는 전화번호는 아예 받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궁금해하지도 않고 조금 번거롭더라도 모든 상품 직접 구매를 하는 것이 상품을 확인하고 검증하는 차원에서 더 안전하고 신뢰도 가는 겁니다. 그 모르는 전화는 받지 않으면 답답한 사람이 필요한 사람이 다시 전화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용건이 있는 사람이 두 번, 세 번 나한테 전화를 했는데 내가 안 받으면 그 다음에 문자로 오지 않습니까? 아, 사실 누구누구입니다. 신분을 밝히고 통화를 원할 것입니다. 그때 확인 후에 통화를 해도 됩니다. 이것이 세상의 순리고 이치인 거죠. 가끔은 아날로그 방식이 안전하고 스트레스도 덜 받고 피해도 방지하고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공개 모집, 광고, 대중매체를 이용하는 것들입니다. 신문이나 지역정보지, 전단지 등을 통해서 모집 광고를 하고 대출 알선이나 부동산, 상가 매매, 취업 알선, 중고직거래, 국제결혼 중매, 프랜차이즈 가맹점 모집 등 우리 일상에서 쉽게 노출되고 직결되는 것이 너무나 많고 종류도 다양합니다. 그래서 이런 생활 밀착형 사기 범죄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 우리는 무방비 상태고 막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사람들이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습니다. 사회 경험이 부족한 대학생들, 또 부녀자들, 돈이 급한 사람들에게 대출을 미끼로 접근해갖고 수수료만 챙기고 때로는 대출을 받은 돈까지 몽땅 가로채기도 합니다. 그리고 하자가 있는 부동산을 급매라고 속여서 매매하기도 하고, 건물 주인이 해외에 거주를 하거나 타 지역에 살아서 부동산 중개업자한테 믿고 임대 권리를 위임하면은 건물 주인은 분명히 월세로 임대를 놨는데 부동산 중개업자는 전세로 속여갖고 임대를 합니다. 전세 자금은 지가 가로채고 건축주한테는 월세 보증금만 입금시켜주고, 이런 임대차 계약서를 위조 변조를 해야 되겠죠. 사기꾼들은 이런 죄를 서슴없이 합니다. 그리고 취업 알선 구인 광고를 내세워서 우선 물건부터 강매를 시키고 또 소개비를 명목으로 돈을 먼저 달라. 취업은커녕 돈만 날리고 마음의 상처만 입고 일자리가 아주 절실한 사람들한테는 상실감도 안겨주고 참으로 수법도 나쁘고 재질도 매우 나쁜 이런 사기꾼들도 우리 주변에 많이 있고 많이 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블 TV 광고를 통해서 패스트푸드 같은 이상한 먹거리를 개발해 무점포, 무자본으로 사업을 할 수 있다. 본사에서 모든 생산과 영업관리도 다 해준다. 판매 수급만 하면 된다. 이렇게 허위나 과대 광고를 합니다. 이러한 모집 광고를 보고 찾아온 가정주부들이나 생업이 절실한 사람들을 모집해가지고 사업 설명회도 하고 기술 이전 교육도 시킵니다. 보증금을 받거나 기술 이전료를 받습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물건을 잘 공급해 줍니다. 판매가 잘 되지 않거나 사기꾼들이 일정한 목표 금액이 달성되면은 사기꾼들은 모든 걸 중단해버리고 문을 닫고 그 돈을 가로채고 바로 도망가 버리는 그런 사기 수법입니다. 그리고 상가 매매 광고를 보고 접근해 자신이 상가 매매 전문가다 그렇게 속입니다. 광고비 명목으로 돈을 더 많이 받아 가로채고 금방 매매를 성사시켜준다고 가만 이설로 유혹합니다. 광고비나 착수금으로 자꾸 돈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추가로 돈을 계속 더 요구합니다. 결국에는 매매도 되지 않고 연락 두절되어버립니다. 그러니까 돈만 날리고 정신적 고통만 가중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한동안 굉장히 유행했었죠. 그 포상금 제도 그런 거를 미끼로 사기를 치는 그런 사례입니다. 고수입 직업이라고 광고를 해갖고 사람들 뭐 노하우를 전수해준다고 사람들을 현혹시켜 고액의 교육비와 장비 판매 대금을 받습니다. 그리고 교육은 얼렁뚱땅 돈만 챙기는 그런 수법입니다. 일주일에 한 5일 정도 하루에 한 두세 시간 교육 시키고 교육비를 한 50만 원, 뭐 많게는 한 100만 원까지 받아 먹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캠코더, 녹음 장비 같은 거 아주 고가에 팔아요. 이런 게 다 사기예요. 상조회사라고 구인 광고를 해갖고 사람들 모집합니다. 100% 취업된다. 그래서 회원가입과 상조용품부터 먼저 사러 갑니다. 취업은 뒷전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다 취업 사기예요. 그 외에도 고수익이나 고수입 직업 알선이나 부업, 창업을 미끼로 광고를 하는 생활 생계 밀착형 범죄가 지역의 생활정보지나 인터넷 구인구직 알선정보 사이트에 너무나 많고 수법도 다양합니다. 당장 일자리가 급하고 절실한 성실하고 착하게만 살아온 일반인들은 전혀 이런 걸 모르고 당하는 게 많습니다. 당하지 않는 방법은 세상에 그렇게 쉽고 고수익이나 고수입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일이나 부업은 없습니다. 그리고 그런 걸 믿지도 말고 무시해야 됩니다. 그렇게 고수익이고 수입이 많이 되는 그런 일이나 부업이 왜 나한테 오겠습니까? 내가 운이 좋아서, 내가 능력이 있어서 아닙니다. 그것이 바로 악마의 유혹, 사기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일상에서 주변의 지인들 중에서 사기꾼도 약간 내가 많다 아는 사람이 설마가 사람 잡는 가장 많은 사기 사건입니다. 이 경우가 가장 많이 당하고 금액도 크고 우리 주변에서 쉽게 노출되는 접근 사기 형태입니다. 친척이나 친구, 동료, 지인들을 속이고 현혹해서 돈을 빌려달라거나 투자를 권유해서 돈을 편취하고 명의를 차용해줘서 사건이 터져 형사처벌도 받게 되고 손해배상까지 해줘야 되는 그런 이중고에 시달리기도 합니다. 우리가 흔히들 빌려주는 것은 민사라고 알고 있지만은 처음부터 거짓말이고 돈을 갚을 능력도 없고 갚을 의지도 없고 계획적으로 돈을 빌려서 갚지 않았다면 이거는 사기죄가 성립이 됩니다. 이거 대법원 판례도 있습니다. 사기꾼들은 범죄 대상을 가리지 않습니다. 친척이나 친지들, 지인의 지인들, 친구의 친구들, 또 조폭들, 심지어는 같은 사기꾼끼리도 사기칩니다. 남녀노소 불문하고 피하 구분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거죠. 돈 냄새만 맡으면은 똥파리가 똥 냄새 맡고 모여들지 아주 집요하게 찾아다니고 쫓아다니고 거짓과 유혹, 감언이설로 설득하고 속여서 돈을 편취하는 겁니다. 대부분 사기꾼들은 사기로 편취한 돈을 물쓰듯이 쓰고 다닙니다. 고급 승용차를 구입하거나 명품으로 감고 다니고 자신을 과대포장합니다. 그렇게 사기친 돈을 범행에 사용하고 유흥비로 탕진하고 다른 범죄 대상을 물색하고 포섭하는 데 사용합니다. 나중에 사기당한 걸 알아차리고 손해배상을 요구하거나 법적 대응을 해도 사기당한 돈은 이미 다 수가 없습니다. 도저히 추적이 되지 않는 곳으로 빼돌려 놨기 때문에 찾기도 힘들고 보상을 받는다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기꾼들은 이유 없이 친절하고 호의를 베풉니다.
자주 연락도 하고 나와 친해지려고 노력합니다. 또 밥 먹자, 술 먹자 권하고 향응 베풀고 자신을 과대포장하고 또 설명을 합니다. 사업 이야기를 자주 하면서 대박 사업이다, 이거 고수익 창출한다, 그때 허풍을 떨면서 투자 권유나 돈을 빌려줄 것을 요구합니다. 고수익이나 고금리를 보장하는 이런 유형의 인간들은 거의 100% 사기꾼들이라고 보면 됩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오랜만에 만난 친구나 지인, 옛 동료들이 갑자기 친한 척하고 자주 연락을 하고 돈을 잘 쓰고 호의를 베풀고 한다면 내 근황을 묻고 자신을 과시하고 사업 이야기를 자주 하고 나한테 전혀 그럴 이유가 없습니다. 왜? 내가 갑자기 좋아서? 왜 나에게 관심이 많지? 왜 나에게 자주 연락을 하고 밥을 사고 술을 살까? 내가 묻지도 않고 궁금하지도 않은데 또 고급 승용차를 타고 다니고 명품으로 치장을 하고 다니고 그렇게 과시하고 그런 행동을 이유 없이 나한테 왜 하지? 그리고 우리가 돈을 거래할 정도로 그렇게 친하지도 않은데 그렇게 대박 사업이고 그렇게 고수익 사업을 왜 나한테 얘기해? 그런 노하우를 왜 나한테 얘기할까? 그렇게 좋은 거를 지가 혼자 하든지 가족들하고 같이 하면 되지. 의심은 그런 데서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것은 나에게 접근하여서 나를 염탐하고 기회를 보아서 사기를 치려고 접근하는 겁니다. 그 사기꾼들의 테크닉이고 고도의 심리전입니다. 그 작업입니다. 사기꾼들에게는 일을 하는 거고 나에게는 사기를 치려고 기술이 들어온 겁니다. 정말 돈이 많은 사람들은 돈 자랑하지 않습니다. 왜? 자랑을 하지 않아도 이미 돈이 많은 사람이라면 남들이 부자인 걸 다 알고 있잖아요. 돈이 많은 것을 남들이 알면 혹시나 자신의 재산을 보호하고 자신의 부를 노출시키지 않으려는 그 인간의 보호 본능입니다. 그리고 사업이 잘 되고 수입이 안정적이고 고수익 사업이거나 성장 가도에 서 있는 사업장을 경영하는 사업가들은 그렇게 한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들만의 노하우를 절대로 누구하고 공유하려고 하지도 않고 함부로 그렇게 떠들고 다니지도 않습니다. 이것 또한 사업에 대한 기밀 유지와 보호 본능인 거죠. 정상적인 사업가들이죠. 추가적으로 창업자금, 운전자금이 필요할 때는 국가라든가 지자체, 금융기관이나 투자기관, 기타 투자단체에서도 얼마든지 투자 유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담보대출도 가능하고, 이런 경우는 저리의 자금 융통이 얼마든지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왜 그런 사람들이 나한테 고수익 고금리로 투자나 차용을 요구하겠습니다. 이게 다 사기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도 쉽게 당합니다. 그 이유는 혈연, 학연, 지연, 또 직장생활이나 사회생활을 통해서 인연이 있고 알고 있기 때문에 경계와 긴장의 벽을 허물어 버렸고 호의를 표하는데 거절하지도 못하고 또 감언이설에 속는 겁니다. 방심과 욕심 때문에 그들이 사기꾼이라는 것을 망각하는 순간에 귀신한테 홀리듯이 사기를 당하고 마는 겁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대박의 행운보다는 쪽박의 불행이 나를 더 유혹하는 것이죠. 항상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고 설마가 사람을 잡습니다. 너 정도쯤이야 네가 설마 하는 그런 자만심과 방심이 항상 나를 수렁에 빠지게 합니다. 열길 물속은 알아도 한길 사람 속은 모른다고 항상 불길한 예감은 잘 맞아 떨어집니다. 이런 거를 머릿속에 명심하셔야 됩니다. 오늘 저희 방송이 여러분들에게 유익했습니까? 여러분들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시청자 여러분, 좋아요, 구독하기 꾹 눌러주는 거 잊지 마세요. 많은 시청과 구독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는 큰 힘과 보람이 됩니다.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들 모두 건강과 재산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구상에서 모든 사기꾼들이 학교에 가거나 사라지는 그날까지 저희 방송은 계속될 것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지금까지 사기꾼 학교 보내기 김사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